반역자들의 마지막 발악, 미디어 언론, 그리고 여야 정치권, 대한민국 헌법을 부정하는 반역자들, 이 반역자들의 마지막 발악에 대해서 오늘 제가 쫙 일목요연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국민의힘 내부입니다. 한동훈 76일 만에 활동 재개, 안보 개헌으로 대권 행보 시도. 아이구야, 아이고 봄이네. 옷 이쁜 거 입고 나왔네. 옆에 정성국이 있죠? 정성국이. 자, 이거 보세요. 사진 또 한번 봅시다. 자, 이거 뭐, 이거 봅시다. 한동훈 있고, 배현진 앉아있고, 이거 삼성전자 사장 출신 고동진이죠. 이거 박정훈이. 아까 여기 나온 사람들입니다. 다. 여기 나온 사람들입니다. 여기 보세요. 고동진. 고동진. 여기 배현지. 어? 다 나온 사람들이죠? 박정훈. 박정훈. 이 사람도 누군지 모르겠어요. 그 다음에 또 하나 더 봅시다. 보훈 안보를 목숨처럼 여기는 정치를 할 것. 87체제 이제는 극복해야. 이러면서 정성국이. 정성국이 나왔죠, 아까? 명단에 안 올린 거. 박정훈 보이죠? 또 누가 보이나? 한지아 따라오네, 한지아. 한지아 따라오네요. 자, 뭐 여러분들이 한동훈 저 사진을 잘 보기 싫다 하니까 제가 요까지만 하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보훈, 안보를 목숨처럼 여기는 정치를 할 것이라고? 보훈, 안보를 목숨처럼 정치를 하려면 뭘 지켜야 돼요? 선결 조건이. 대한민국 헌법 체제를 수호해야 되죠. 그게 기본 아니에요? 특히 우파 정당의 지도자가 되려면 확실한 반공사상을 가져야 돼요. 대한민국은. 그게 6.25 전쟁으로 인해서 우리는 대한민국에서는, 일본에서는 공산당이 있습니다. 일본 공산당이 있습니다. 대한민국은 공산당 활동을 못해요. 왜? 6.25 때 공산당 세력이 우리를 적화시켜서 다 처단하려고 했기 때문에, 거기에 맞선 전쟁의 역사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대한민국에서는 공산당 활동을 못해요. 좌파 활동을 할 수 있겠지. 하지만 공산당 활동을 절대 못합니다. 국가 안보, 보훈을 목숨처럼 여기는 정치를 하려면 그래서 대한민국 헌법 체제를 지키겠다는 결연한 의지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한동훈이가 이거 하나로 그냥 딱 끝나는 거 아닙니까? 한동훈 작년 12월 6일 한겨레 기사입니다. 탄핵 찬성표 시사, 윤석열 대통령 직무정지 필요, 윤석열 대통령 주요 정치인 체포해서 과천에 수감하려 했다. 이거 진짜입니까? 가짜입니까, 여러분? 여러분, 이 방송 보시는 여러분, 진짜입니까? 가짜입니까? 이제 다 알게 됐죠? 우리 석 달 사이에. 어? 전부 1이네. 11111.
1111. 아니, 우리 국민이 바본 줄 알아! 한동훈! 내가 지금 목소리 안 올릴 수가 없어요. 오늘 이거 반역자들 이걸 보면. 아니, 석 달 전에 뭐 윤석열 대통령 직무정지 필요하다. 정치인들을 체포해서 과천에 있는 방첩사 구금시설에 수감하려 했다. 이렇게 주장한 자가 뭐 이제 나타나가 뭐? 뭐라고? 안보개헌으로 대권 행보 시동 놀고 앉아있네! 안보개헌 좋아하시고 있네. 제가 이 대목에서 진짜 폭발 안 할 수가 없어요. 정말. 응? 대한민국의 안보, 보훈을 이야기하려면 대한민국 헌법체제를 수호할 수 있는 결연한 의지가 있어야 됩니다. 그런데 몇 달 전에 뭐라 했어? 대한민국 헌법체제 붕괴시키는 이 짓을 한동훈 당신이 했잖아. 윤석열 대통령 직무정지시키라고, 탄핵시키라고, 정치인 체포하라는 가짜뉴스에 속아 넘어갔는지 뭐 기획했는지 모르겠지만 가짜뉴스 퍼뜨렸잖아. 이제 와서 뭐 보훈 안보 그거로 뭐 대권 시동 놀고 있네. 놀고 있어 정말. 이걸 보면 여러분 구역질이 안 납니까? 이제는 안 속아 넘어가요. 국민들이 다 알게 돼서 이번 비상계엄을 통해서 누가 가짜고 누가 진짜인지 다 알곡과 가라지가 가려졌다고. 근데 이제 나와서 뭐 봄이니까 뭐 야사시한 코트 입고 나와가지고 제가 개헌 뭐 개헌 이슈는 윤석열 대통령 이슈야. 네 이슈가 아니고. 윤석열 대통령이 구속돼 있으면서 이 개헌 이슈를 내어서 지금 전국이 여야가 지금 대진이 일어났는데 이게 한동훈 네 이슈가 아니고 윤석열 대통령의 이슈라고. 왜 남의 이슈 또 갈아채우려고 그래? 네 이슈를 만들어봐. 네 이슈를. 네 이슈 뭐 있어? 배신자? 뭐 있어? 대한민국 헌법 파괴? 뭐가 있냐고. 본인의 이슈가 있어야지. 대통령 하려면은. 본인의 이슈가 뭐야 도대체. 그러니까 그 가서 공부 좀 더 하고 와. 안 와도 돼. 오지 마. 그냥. 정치하려면 저 민주당이나 진보당 가. 그냥. 거기 가서 해 정치. 화가 납니다. 정말 제가 이거 보고 있으면은. 그냥 옆에서 꿀밤을 탁 한 대만.